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안녕하세요. 해커스에서 오픽을 가르치는 클라라입니다. 여러분, 하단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최신 오픽 기출 트렌드 리포트에 대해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꼭 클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픽에서 가장 unexpected하고 공부하기 어려우신 게 무엇일까요? 사실 survey는 선택한 거 안에서 나오기 때문에 준비하기 보통 편하다고 하시고요. 돌발을 보통 좀 어려워하시긴 한데 돌발보다 가장 어렵다고 하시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바로 일 번부터 십오 번 중에서 가장 끝에 나오는 사회 이슈 문제들인데요. 사회 이슈 문제들은 보통 높은 난이도를 선택할 때, 즉 난이도 오나 육을 선택하실 때 나오며 두세 문제가 나오는데 얘가 나올 때도 있고 또 case by case로 안 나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운도 작용을 분명히 하고요. 또 나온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까지 어려운 게 나올 것인가가 또 되게 문제인데요. 요즘 가장 잘 나오는 사회 이슈 문제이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어려운 것을 가져왔습니다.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 당신의 나라와 relationship, neighboring country에 대한 relationship에 대해서 알려달라라고 했습니다. 당신의 나라와 인근 국가의 관계에 대해서 알려주세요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인근 국가들이라고 했는데 들로 가지 않으셔도 되고 당신의 나라와 인근 국가와의 관계 정도로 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뭔가 질문에 대해서 specific하게 똑같이 말씀 안 하셔도 된다, 대답 안 하셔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 현재 시제일까요? 과거 시제일까요? 과거에 있었던 일은 과거 시로, 그리고 요즘은 어떤지에 대해서는 현재 시로 해주시면 되고 어떻게 바뀌었는지니까 또 과거 시제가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데 시제는 중요하니까 잘 지켜주는 거 잊지 마시고 이런 사회이슈 문제는 길게 대답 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략부터 끌어가려고 하는데 펜 있으시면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번 쉬운 주제로 접근한다 입니다. 쉬운 주제로 접근한다. 당신의 나라와 인근과의 관계를 설명해 주세요라고 할 때 학생분들이 우리나라와 일본과의 관계를 막 엄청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그러면 듣는 사람도 멘붕이고 말하는 나도 멘붕이고 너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 중 하나는 되게 쉬운 주제로 접근한다. 이 번 사회 이슈 문제는 길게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길게 이야기 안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최대한 짧게 그냥 끝낸다인데요. 짧게가 그렇다고 또 오 초 정도는 아니고 한 삼십 초 정도 안에 끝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오히려 되게 쉬웠던 survey나 돌발 주제에 집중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삼 번은 optional인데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건데 삼 번은 뭐냐면 내가 여유가 된다면 나의 예시를 들어준다입니다. 나의 예시를 들어주면 훨씬 더 편하게 쉽게 끌어갈 수 있으며 훨씬 더 authentic, 뭔가 convincing, 뭔가 믿을 만하게 끌어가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당신의 나라와 인근 국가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거는 우리나라와 중국과의 관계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또 학생분들이 아, 사드! 막 이러시거든요. 근데 그런 이야기 말고 그런 어려운 건 우리 끌어가지 않아요. 정치적인 얘기는 절대로 끌어가지 않을 것이며 케이팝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이 오, 케이팝이라고 하시는데요. 사실 중국에서 케이팝이 되게 인기가 많았죠. 그래서 일부러 케이팝 얘기를 꺼내시면 survey 주제 중 콘서트가 있어요, 여러분. 그 콘서트에 대해서 케이팝도 연결해서 대답하실 수 있고요. 여러 주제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삼는다. 사회 이슈 문제는 어렵기 때문에 이런 magic sentence 써주시면 너무 좋은데요. Um, this is a very difficult question. 되게 어려운 질문입니다. And I haven't thought about this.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But I will try my best to answer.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라는 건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하실 때 생각하는 척 um 하면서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Ready? Go. Um, this is a very difficult question and I haven't thought about this, but I will try my best to answer. 다시 한번요. Ready? Go. Um, this is a very difficult question and I haven't thought about this, but I will try my best to answer. 다시 한번요. Ready? Go. Um, this is a very difficult question. I haven't thought about this, but I will try my best to answer. 하시면 되겠죠? 이런 것들 magic sentence니까 꼭 입 밖으로 많이 많이 꺼내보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제 주제로 들어갑니다. I would like to talk about the relationship between Korea and China. There have been a lot of changes in. 자, 변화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항상 there have been a lot of changes in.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라고 써주실 수가 있는데요. There have been a lot of changes in. 다시 한번요. There have been a lot of changes in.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In the relationship between the two countries. For example, in the past, in the past 하면서 올려주죠. 부사구나 부사절 주절 앞에 나겠다. 자연스럽게 올려줍니다. In the past 하면서 올려줍니다. 다시 한번요. In the past. 다시 한번요. In the past 하면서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For example, in the past, there was not much interaction between the two countries. 두 나라 사이에 어떤 교류가 많이 없었습니다. 과거 시로 지켜주셔야 되고요. Interaction 하면 교류란 뜻이에요. Thus, 그러므로 there were not many Chinese tourists in Korea. 한국에 중국 관광객이 많이 없었어요. Oh, and as far as I know, this is a good filler. 내가 아는 한, as far as I know, 이것도 사실 없어도 되는 건데요. 없어도 되는 거 중간에 일부러 추가적으로 넣은 걸 필러라고 하는데 이런 거 써주시면 훨씬 더 원어민스럽게 들리고요. Oh, and as far as I know, 내가 아는 한, Korean music was not popular in China. 중국에서 그렇게 한국 음악이 인기가 없었습니다. 라는 거죠. 자, in the past, there was not much interaction. 교류가 많이 없었다. 그래서 많은 중국인들이 없었는데요. 되게 한국 음악 자체가 인기가 없었습니다. 자, 과거에 대해서 쭉 얘기를 했죠. 이때 과거 시제, 과거 시제, 과거 시제. 여러분들 녹음해 보면서 과거 시제로 내가 말하고 있는지 꼭 체크해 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렇지만 현재는 어떤데요? But nowadays it's totally different. 현재는 매우 다릅니다.
But nowadays it's totally different. 매우 다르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현재 시제로 Korean pop songs and singers are all the rage. Now, all the rage is a very, very fancy expression. 되게 근사한 표현인데요. All the rage 하면 대유행이란 뜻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All the rage. 다시 한번요. All the rage. 다시 한번요. All the rage. 대유행이다라는 거죠. In China. As a result, 결론적으로 there is more interaction between the two countries. 두 나라 사이에 교류가 더 많습니다. 라는 거예요. 클라라, more이 나왔는데 왜 interaction에 s를 붙이지 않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자, 두 나라 사이에 어떤 변화가, 여러 변화가 있었으면 interaction이라고 할 s를 붙여서 쓰실 수도 있지만 보통 s를 안 붙여서 많이 쓰고요. 교류가 있었다, 더 많은 교류가 있다라고 하지 교류들이 있다라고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interaction이라고 쓰셔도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았고요. 자, 뭐뭐에 대해서 다시 풀어서 설명하고 싶을 때 I mean 이라는 필러 써주시면 좋은데요. I mean, 내 말은 같이 한번 해볼게요. I mean, 이때 또 중요한 거는 I mean 하지 않고 I mean 생각하는 척 I mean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I mean, many Chinese people are visiting Korea. 한국을 방문하죠. And tourism industry is getting bigger day by day. 날이 가면 갈수록 day by day, 날이 가면 갈수록 되게 관광 산업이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이 지금 속으로 생각하셨을 때 어, COVID nineteen pandemic, 코로나 때문에 안 커지고 있지 않나 싶지만 쉿, 그런 얘기는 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너무 얘기가 중구난방으로 여기저기 가면은 듣는 사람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큰 그림에서 우리는 뭐다? 빨리 잘 넘긴다가 목적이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I personally think that, 나는 개인적으로 뭐라고 생각한다. 제가 마무리할 때라든지 아니면 처음에 시작할 때 요 문장 넣어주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요 표현 I personally think that, 나는 개인적으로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별건 아닌데 써주시면 되게 멋지거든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I personally think that. 다시 한번요. I personally think that. 나는 개인적으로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That 다음에 살짝 끊어주시면 되고요. This is the biggest change between Korea and China. 이 두 나라 사이에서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면서 마무리해줬죠. 근데 만약에 마무리가 생각이 안 나시면 마무리 안 하시고 넘어가셔도 전혀 상관없고요. 전반적인 어떤 flow, 흐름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스토리라인은 미리 질문을 두 번 듣는 거는 반드시 생각을 해놔야 된다. 내가 할 말이 있어야지 훨씬 더 원어민스럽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잘 나오는 하나이고요. 또 잘 나오는 하나 같이 가보려고 하는데요. 뭐냐면 recycling system. Oh my god. Yes. 재활용은 삼 단 콤보로 잘 나오긴 해요. 삼 단 콤보로 잘 나오긴 한데 그 마지막에서 Have you noticed any differences in the recycling system in your country? 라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재활용은 사실 되게 사회 이슈 문제같이 되게 어려운 그런 질문인데요.
재활용의 과거 현재 비교를 물어보면 내가 공부를 했더라도 멘붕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여러분이 공부를 하실 때 내가 입에 붙는 것들로 공부하시는 것이 아니고 어떤 스크립트적으로 작성을 하면서 멋있게 보이는 것으로 준비를 하시기 때문인데요. 오픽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전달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 입에 붙는가, 되게 쉽게 쉬운 스크립트들로, 내 입에 붙는 것들로, 내 입에 붙는 단어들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최대한 즐겁게 말을 하면서 끝낸다가 훨씬 더 점수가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Yes, Ava. Now, 에바는 컴퓨터상의 화면의 여자죠. 사실 근데 면접관은 채점자는 에바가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편하게 그냥 중간중간 쓰시면 되고요. Yes, Ava. There have been a lot of changes in recycling. 제가 말씀드렸죠. 너무너무 잘 쓸 수 있는 표현. There have been a lot of changes in 하시면 되고요. As far as I know. 이것도 일부러 제가 repeat해서 넣어놓은 건데요. 너무 쓰기 좋은 표현. 제가 아는 한요. As far as I know. 쓰기 너무 좋죠. 같이 한번 해볼게요. As far as I know. 다시 한번요. Ready, go. As far as I know, the biggest difference is 가장 큰 변화는요. 자, 이 표현도 너무 좋은데 what people think of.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what people think of, right? What people think of recycling, 재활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가장 큰 변화입니다. 라는 거죠. For example, like fashion이라고 하면은 what people think of fashion, 패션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라는 뜻이에요. I mean, 제 말은요. In the past, 과거에는요. People didn't really care much about recycling. 사람들은 재활용을 신경 쓰지 않았어요. Right? 우리 신경 안 썼죠, 아예. They just threw garbage away anywhere and at any time they wanted to. 그들이 원했던, 과거 시죠. 그들이 원할 때 언제든지 어디든 그냥 막 버렸다라는 거죠. Throw가 아니고 threw, 과거 시로 지켜주셔야 되고요. However, people have changed. 현재는 어떤데요? 현재는 사람들이 변했습니다. 자, 그럼 현재 시로 말씀해 주셔야 되고요. Many people have developed an interest in recycling. Developed an interest in 하면은 어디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졌다라는 거죠. 과거에 비교했을 때 우리 되게 Go Green 캠페인 되게 많이 하죠. 환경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재활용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생겼고 try to live in a green way these days 라고 했죠. Live in a green way 하면은 우리 되게 환경 지켜가면서 이렇게 지내려고 한다라는 거죠. What's more, the recycling system was not strict before. 과거에는 되게 strict, 엄격하지 않았어요. As far as I can remember, 내가 기억하는 한요. 자, 과거에 대해서 얘기할 때 모든 게 다 기억이 나지 않죠. 그래서 일부러 as far as I can remember, as far as I can remember, 내가 기억할 수 있는 한요. 이런 거 넣어주시면 너무너무 근사하게 들립니다. 이것 또한 필러이고요. As far as I can remember, people didn't have to pay fines for not recycling. 재활용을 안 한다고 벌금을 매기진 않았어요. But nowadays, but these days, but now, But now 하면서 올려주고요. We have set days, right? We have set days and set places. Set places라고 해도 되고 set sites라고 하셔도 되고 or specific sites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되게 정해진 장소와 정해진 날짜가 있다라는 거죠. For recycling, if you fail to recycle properly, if you fail to recycle properly, 제대로 재활용을 안 하면 you have to pay a fine, 벌금을 물어야 됩니다. I personally think that 다음에 끊어준다고 말씀드렸죠. These are the biggest changes in recycling. 이러한 것들이 우리 변화에 대해서 하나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 아니고 과거에 비해서 우리 관심사도 높아졌고 하나가 포인트가 그거였고 하나는 우리 벌금 관련해서가 포인트였죠. 그래서 변화들이라고 했습니다. 변화들. I personally think that these are the biggest changes in recycling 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런 항상 만능으로 쓸 수 있는 표현들을 입에 붙여주시면 좋은데요. 이게 여러분 reading으로 보셨을 때는 사실 되게 쉬워요. 그래서 reading으로 보면 오픽은 다 만점입니다. But when you think about it, 생각해 보시면 이걸 내가 speaking으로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또 해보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입 밖으로 많이 꺼내보시고 입에 안 붙이시면 버리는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픽은 패턴의 싸움이다, 스토리라인의 싸움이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할 말을 항상 생각하시고 패턴을 입에 붙이는 연습 꼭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오픽 하나로 되세요. Bye!
점수 잡는 Hackers.